안녕하십니까. 어... 잠을 좀 설쳤어요. 어제 예비군을 갔는데 강당에서 그냥 영상만 보니까 계속 졸기만 해서 어제 자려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밤을 꼴딱 샜네. 근데 오늘 또 출근을 해야 돼. 이 무슨 운명 장난입니까? 아, 일어나자. 이제 가자. 아우.
그래? 오케이, 출근했습니다. 오늘이 일하는 토요일이라서 지쳐야 되지만 오늘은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 바로 대전과 인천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바로 직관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지난 인천전은 처음 올렸던 영상에서 리액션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는 이 대 영으로 졌어요. 경기력도 최악이었고 결과도 최악이었던 그 경기였는데 인천한테 우리가 좀 약해요. 상성이 이게 무시할 수 없다는 게 진짜 대전은 상성 잡힌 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우리는 대전의 아들이니까 그저 응원만 하면 됩니다. 대전 널 위해 노래해, 우린 노래해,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 에에. 아, 진짜 너무 더운데 오늘 날씨? 아, 오늘 어쨌든 일 끝냈고 이제 바로 월드컵 경기장으로 갑니다. 일단은 더 늦기 전에 빨리 가봅시다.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나의 자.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이 대전 월드컵 경기장 이 주차난을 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진짜. 더 더워 죽겠는데 시간은 촉박하고 곤란하다 곤란해. 오늘은 지난번에 생긴 반팔 라인을 조금 없애기 위해서 민소매를 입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머플러를 들고 왔으니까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아, 유, 유튜버끼리 만났구만. 대형 유튜버 아니야?
아, 웨이커, 웨이커. 아, 강원이는 정없게 먼저 들어왔어.
그러니까 개인주의야. 늦게 오면 우리가 기다려주는데
자기가 일찍 오니까 그냥 들어가 버리고 아주 정없는 사람.
쏙 들어가 버리고. 정 없어. 그러면서 국밥 먹지.
<laughs> 아, 지금 여기 유튜버가 두 명이나 떴는데 아무도 못 알아봐?
도합 칠십 명 된단 말이지.
도합, 도합 칠십 명 중에 한 명도 없어?
야, 근데 저거 걸개 봐.
어?
지금 민심 겁나 안 좋아.
일부가 그리운가?
이부가 그리운겨.
팬들의 믿음에 보여줘라.
믿음의 결과를 원장님.
소 잃고 외양간 못 고쳐요. 어, 야, 잠깐만. 인천과 경기인데 물병 괜찮아? 어, 물병 괜찮아? 인천이랑 경기하는데 물병 괜찮아?
소스네. 식당 나랑 깠으니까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충청도 먹는 거 해야 돼 이런 거.
깔기 대신 뭐 할까? 깔겨? <laughs> 깔겨?
안 먹을 겸 먹을 겸
밥 먹을겨?
잡소 어때? 잡소.
잡숴.
잡소.
잡소. 박수 대신 가슴.
와, 이렇게 가슴 아픈 박수다.
아, 빨개졌어. 아, 오늘 스코어 맞추는 사람 국밥 면제. 국밥비 면제.
진짜로?
아니, 나머지 두 사람 돈으로. 맞추는 사람 한 명만 국밥비 면제야.
난 이 대 일 대전승.
이 대 일 대전승.
일 대일 무승부.
일 대 일 무승부.
어.
일 대 영 대전승.
오케이. 나 안에 옷을 또 입었거든.
아,
왜?
꼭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 어. 그거 동전 파스 붙여.
동전 파스?
저번 주말에 니플 패치 없어가지고 동전 파스를 여기 붙였는데, 와, 야, 뛰고 나니까 여기가 진짜 아프더라. 여기 예민, 예민, 여기 예민하잖아.
<laughs> 아니, 파스를 붙이면
엄청 따끔따끔하고 엄청 차갑고, 어, 죽는 줄 알았어.
어? 아, 시원하긴 했어.
아니, 시원, 시원을 넘었어. 추운 것도 넘었어. 거의 동상.
근데 확실히 효과는 가려져.
가려지긴 하더라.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야?
아.
너 그러면 안 돼. 도파민 중독이야.
아, 이
대전 이행시. 대, 전.
대전이 전북보다 좋다.
<laughs> 전북보다 높다.
오, 어떻게 현?
대,
대전의 탱크 김승대 like
전.
두한.
<laughs>
음료와?
좋아. 또.
김군! 조져! 김군!
야! 이게 빗나가요.
이거야!
이게 빗나가요. 아.
이거거든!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나 일어선다. 나 일어선다. 일어선다.
아, 아쉽다.
에라이.
야, 이거 박주영이면 넣었을 텐데.
아, 푸틴은 넣었는데 세종형 십만 더.
그치? 쿠티뉴랑 주세종은 취향 차이긴 하지.
어. 레안드로랑 음바페도 나 오스만 뎀벨레도 취향 차이야.
근데 난 확실한 건 그 취향은 아니야. <laughs>
지금 겐치.
오!
오! 이민경!
와, 진짜 잘 차는데. 와, 진짜 잘 차는데.
야, 진짜 이거.
아, 좀 감겼으면.
야!
살짝만 감겼으면. 아.
아, 너무 아깝다.
완전 키고.
순식간, 순식간에 먹였네.
아, 국밥.
근데 이 사진 자세히 보니까 왜 닮지 않았어? <laughs> 노비찍기 앨범을 표절했습니다. 빈진호한테 고소 들어올 거예요. 미쳐봐. <laughs>
진짜 때릴라.
때린.
와, 씨.
와, 아.
너무 잘 맞는다.
인성준 아까부터 왜.
No, no, no.
아, 오늘도 처참하다, 처참해.
언제 이기냐.
야, 오늘 경기 보면서 그냥 문득 든 생각인데 앞으로 남은 팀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팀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네.
이제 오늘 또 지는 게 그냥 질만했다.
그러니까 넣을 거 못 넣으면 져야지.
터치 하나하나 실수와 이런 크로스 실수는 어쩔 수 없다. 그건 뭐 기본기 부족이다.
그냥 맞아, 그냥 대전 팀 컬러다.
그리고 확실히 조직력이 너무 떨어졌다. 인천에 비해 너무 차이가 심해. 우리 우리 조직력을 가다듬을 시기가 너무 촉박했다.
그리고 대전 뻥축구는 안 하는 힘만 못하다.
경기 컨셉에 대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민성 감독에 대한 민심이 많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오늘 경기 패배를 겪었으니 대전 팬들은 많이 힘들 겁니다.
아, 씁쓸하구만.
아, 씁쓸한 소리다 진짜. 국밥이나 먹고 털어넣자.
아무도 국밥을 공짜로 먹지 못했어.
<laughs> 결국 셋 다 실패.
한 골만 넣었으면 내가 가능했는데. 이브리고로 가는 열차가 움직이고 있어. 한잔하자고.
모듬순대.
나는 순대부터.
그게 오버워치 명제다. 내가 만들었어요.
진짜네? 지금 한 번씩 술 마시긴 했는데 한 잔 할걸? 할, 할걸? 할까?
섭이 다대기 안 넣는
넣어줘, 내장.
먼저 넣어.
아, 국밥 안 먹었으면 진짜 열불 났을 텐데 국밥이 살렸다 대전. 이민성, 넌 국밥이 살렸다. 그럼 제가 이민성 맘에 탕, 탕, 그냥 탕.
제가 이민성의 마음에
<laughs>
내 맘이 단짠단짠이 너무 웃겨. 뭐 마음이 단짠거려.
이거 탕후루 저격이야? 요즘 맨날 하는 챌린지인데 저격하는 거야 지금?
아니요. 아, 단짠단짠 살짝 이해가 안 돼서요. 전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내 맘이 짭짤 짭짤 이거 <laughs> 어쩔 수 없잖아.
그다음에 매콤 달콤. <laughs> 아니, 맛에 표현한 게 뭔가 좀 뭐랄까 아직 나한테는 좀 어려워 어려웠네요. 미래의 음악.
다음 주에는 바로 또 맨더비 에프에이컵 결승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겐 아직 한 발 남았다. 올해 목표는 그냥 강등만 당하지 말자.
강등 당하면 기껏 모아놓은 팬들 다 빠져나가는 거지 뭐.
팬들이 빠져나가는 건 뭐 그렇다 치는데 하나은행이 빠져나가면 <laughs> 그러면 이제 타격이 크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다시 시민구단으로 돌아가면 하늘로도 한번 질렀으면 괜찮은데.
이민성이 하프타임에 마라탕으로 챌린지 했으면 좀 녹았을지도.
<laughs> 네.
마음이 차라리.
<laughs> 축구라도 못하면은 하프타임 댄스 이벤트 이민성과 탕후루 대결 <laughs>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 선배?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후루.
아니.
결국 오늘도 졌습니다. 하, 이 상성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는 게 인천한테 너무 약하네요. 하, 대전 쉽지 않네요. 올해는 에이씨엘 가겠다는 목표를 잡았는데 강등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확실히 선수들이나 감독이나 뭐 구단들이나 생각해야 될 부분이 너무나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팬들은 끝까지 응원할 테니 다들 힘써주시길 바라고, 우리도 이제 이기면서 승리의 노래를 부를 때가 빨리 그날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힘냅시다. 파이팅!
한입 떠봐 친구. 영상각을 유튜브 각을 내주다니.
아니, 뉴진스니까 호호 불 때.
<laughs> 다들 모여서. Oh my, oh my god.